소소한 일상 속의 불교를 나눠보는 언니들의 불맛 토크. 안녕하세요. 저희는 절수잔.
절뚱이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와, 오, 오, 오.
우! <laughs> 저기요. 네, 오늘은 특별 게스트 절뚱이 씨와 함께 하는데요. 그래서 저희 팟캐스트에는 첫 출연이라서 오늘은 절뚱이 씨 인터뷰 형식으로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괜찮으시죠?
아니요.
<laughs> 우리 약간 삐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알지? 네, 그러면 처음에 간단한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초창기에 절남매 유튜브에 누나와 출연했던 절뚱이입니다. 현재는 증권사에서 선물 옵션 브로커로 일하고 있고 찌들어가고 있는 직장인입니다.
많이 들으셨네요.
네,
<laughs> 아니, 지금도 오늘 야간 근무 마치고 바로 왔다고
네. 야간 근무 마치고 바로 기차를 타고 대구로 왔습니다.
6시 뭐 몇 분 차 타고 왔다고 그러시더라고요.
네, 상당히 바쁘네요.
영어로도 한번 해주시죠. <laughs> 영국 출신이라고.
<laughs> 이거 Hello everyone.
진짜 하네.
My name is Cheolam Park. I'm working as a futures option broker in the local security. <laughs> Thank you for having me.
아, 준비하셨? 아, 역시.
네, 또 시키는 건 마다하지 않기 때문에
네. 네, 그러니까 영국인 맞으시네요.
<laughs> 완전 미국 영어로 했네.
그거 알아? 요즘에 그 유튜버 중에 되게 영국 영어 하시는 여자분?
그래?
몰라? 유튜버 되게 웃긴 사람 있어.
모르겠네.
나중에 링크 보내줄게.
그러면
아무튼 저희가 사실 동갑이거든요. 그쵸?
그쵸.
네, 95년생 <laughs> 동갑인데 저희가 처음에 어떻게 만나게 됐는지 약간 그거랑 첫인상 어떤지 얘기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보통 그런 게 있잖아요. 친구들 처음에 어떻게 만나는지 잘 기억 안 나는 경우가 꽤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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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 수진이 같은 경우에는 기억이 잘 나거든요. 언제
뭐 어떤 의미로? <laughs>
그때 기억나는 게 같은 절 다니던 친구와 제가 닮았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되게 닮았다고 하면서 초면에 엄청 놀렸던 게 기억이 나거든요.
아, 어, 누구예요?
그 연주 아니
아, 맞아. 연주랑 닮았다는 얘기 진짜 많이 들었어.
그래가지고 그게 기억이 나요.
음, <laughs>
초면인데 겁나게 장난쳤던
그랬었나? 아니, 저는 그때 수련회 때? 맞죠?
그때인 것 같아요.
근데 그때가 21살 때 수련회였고, 그 전에 작년, 그러니까 20살 때 갔던 수련회가 있었어. 근데 그때 이제 너랑 절 언니랑 같이 이렇게 대구 지부에 들어왔었는데, 그때 둘이 한꺼번에 들어왔는데, 약간 기분 나쁘실 수도 있겠지만, 둘이 되게 커플 같았거든요.
상당히 나빠. 저쪽도 표정이 안 좋고.
이 얘기하면은 절 언니도 표정이 안 좋고, <laughs> 아무튼 그랬는데 그래서 되게 유학생들 같다 이 생각을 하고
처음엔 커플인 것 같고 그 다음엔 유학생인 것 같고.
유학생인데 커플인 유학생 그런 느낌이었어.
유학생 커플.
유학생 커플 같았어. 그리고 그 다음 해에 만났을 때는 아 얘가 처음 보는데 왜 이렇게 나한테 장난을 치지? <laughs> 이 생각을 했어.
아, 그때 봤다고 하는 거는 기억이 안 나는데.
아 그래?
음,
맞아. 나만 보고 있었지.
음.
왜냐면 그때 엄마들끼리 약간 그 두 명이 좀 유명했어.
예,
그래가지고 미국에 사는 애와 약간 영국에 사는 애가 있다. <laughs> 약간 이런
우리의 설명은 그거였고.
어, 그런 식이었지. 아무튼 그래서 약간 알게 된 지도 거의 10년? 음, 맞아.
되게 오래되기는
벌써 10년이 돼가지고
늙어가고 있고.
슬프네요. 아무튼 그래서 지금 저희가 절에서 만났다고 했는데 지금 다니는 절 간단하게 소개 한번 해줄 수 있나요?
네, 저희가 다니고 있는 절은 대승불교 양호종이고 완주에 본원이 있고요.
네,
산방사라는 본원이 있고, 그리고 또 서울, 대전, <clears throat> 대구 등 각 지역마다 지부가 또 활성화가 되어 있어요.
맞아요.
그래서 오늘은 보다시피 대구 지부에서 법회가 있어가지고 대구에서 팟캐스트를 진행하고 있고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서울에서 왔고 저도 영광에서 왔습니다. <laughs> 대구가 이렇게 큰 줄 몰랐어요. <laughs> 영광에 있다 보니까 아, 너무 크고 너무 크고 오랜만에 집에 왔는데 너무 건물들이 너무 높은 거야.
대구는 크죠.
<laughs> 그래서 와 도시다 이러고 왔어.
저는 왔는데 생각보다 대구가 춥길래,
아, 추웠어? 나는 되게 따뜻하다고 느꼈는데.
아 근데 <laughs> 서울만큼 춥던데 나만 그런가?
아, 진짜? 아, 새벽에 와서 그럴 수도 있겠다.
자다 와서 그럴 수도 있어.
그럴 수도. 근데 어떻게 절에 오게 된 거야? 그러니까 불교가 관심이 있어서 이제 절에 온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예전에 우리 절남매 유튜브 할 때도 한번 얘기를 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이제 처음에 관심 갖게 된 계기가 뭐 이제 학생 때 학교 다니면서 크고 작은 문제가 생겼을 때 이제 부모님이랑 얘기를 하면 이제 부모님이 해주는 조언들이 있잖아.
음, 음, 음,
근데 그런 것들이 확실히 좀 다른 사람들이랑 관점이 좀 많이 다르고 해결이 되고 이런 거를 좀 몸으로 느끼다 보니까 아 이게 뭔가 되게 도움이 된다.
음, 음, 음,
그리고 나중에 나이가 좀 들어가지고 이게 좀 불교적인 거에 베이스 돼가지고 얘기를 해준 걸 알게 되니까 이제 좀 다니고 싶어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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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가 몇 살쯤이었어?
아마 한 한 고등학생쯤이었던
음, 그때부터.
것 같은데. 음, 음,
<clears throat> 왜냐면 그때도 외국 유학생이었었잖아.
음,
저도 고등학교 때 사실 불교에 처음 관심을 갖게 됐었는데, 그때는 이렇게 방송에서도 많이 말하긴 했는데, 이제 친구 문제 때문에 사실 되게 힘들었었거든요. 그게 왜 고등학교 때는 친구가 되게 큰 문제이잖아. 세상에서 제일 큰, 내 세상의 전부인 친구인데, 이제 그 문제 때문에 너무 힘들어 하다가, 이제 그 법문을 듣고 나도 여기 오고 싶다.
그치.
뭔가 여기는 뭔가 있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여기 오게 됐거든.
응.
그래서 그 시기가 다들 약간 고등학교? 뭐 20살 이쯤인 것 같아.
뭔가 사춘기 그리고 성인으로 넘어가는, 음,
그러면 어, 넘어가기 직전에 다들 약간 좀 얘기 들어보면 그런 게 많은 것 같아.
네.
그러면은 지금 불교를 공부를 한지 그래도 좀 몇 년이 됐고 절에도 다닌 지 좀 꽤 됐는데 이런 삶에서 불교가 도움이 됐던 경험 혹은 좀 변화된 점들이 있으면 어떤 게 있을까요?
그럼 뭔가 확실히 도움이 좀 많이 되고 있는 걸 항상 느껴왔었지만 특히나 좀 더 느껴지는 게 이제 회사에 와서 근무를 하고 워낙 회사 자체가 좀 스트레스가 많은 환경이다 보니까 그런 사람들과의 마찰이 되게 많은데 그런 데서 좀 많이 느껴지는 것 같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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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불교를 알기 전에는 이제 주위에 되게 이해가 안 되는 일들과 뭔가 굉장히 화가 치밀어 오르는 그런 일들이 많았었는데 이제 불교를 배우고 이제 회사 일도 하고 워낙 환경도 스트레스가 심하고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좀 다 날카롭거든요.
음, 음,
저희 회사는 예민하고 그러다 보니까 그런 좀 예민한 반응을 받아도 아, 저 사람은 저래서 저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겠구나 하면서 조금은 더 이해할 수 있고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여유가 생기는 것 같고 그래서 남을 이해하니까 제가 여유가 생기고 여유가 생기니까 조금 더 편안해지는 그런 게 확실히 조금은 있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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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직은 더 해야 되겠지만, 응.
해야 되겠지만. 아, 맞아. 왜냐면 저희가 약간 입사한 시기도 비슷하고 사회생활 한 지도 약간 비슷하잖아요. 그러니까 저도 처음에 회사 얘기하니까 좀 공감이 됐던 게 처음에 회사 입사했을 때 너무 무서운 거야. 나는 들어간 게. 막 그냥 모르겠어. 워낙 안 그래도 좀 불안감이 높은 편인데 이제 아예 새로운 대구에서 살다가 영광에 이제 새로운 환경에 가는 것도 무섭고 새로운 사람들이랑 있는 것도 너무 무섭고 막 뭘 어떻게 시작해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이래서 직무 바뀌는 첫날 나 바로 울었거든. <laughs> 부장님 앞에서 <laughs> 막 우니까 부장님이 더 오히려 당황하면서 너 얼마나 잘하려고 이러냐고.
그렇지. 즉 전문.
<laughs> 그래서 막 약간 울었는데 그때도 막 엄청 스트레스 받고 이랬는데 이제 막 이렇게 불교 배울 때 그냥 아, 약간 나는 그 생각으로 했거든. 약간 모든 걸 다 배우겠다는 생각으로 하려고 하니까 그런 사람들도 좀 덜 무서워지는 거야. <laughs> 나한테 뭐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었는데, 아, 그냥 가르쳐 주려고 하는 건데 내가 그거를 좀 공격으로 받아들였다는 생각을 많이 했었어. 그 나중에 그 얘기도 그 당사자랑 얘기하면서 어, 나는 가르쳐 주려고 한 거였다 하니까 아, 나도 미안했다고 막 그런 식으로 좀 오해도 풀기도 하고 그랬었거든.
음.
그래가지고 되게 사회초년생 때 그런 것들에 나도 좀 더 많이 도움을 받았던 것 같아.
확실히 사람들이 다 표현하는 방식이 다르다 보니까 특히 회사는 또 일을 해야 되고 뭔가 또 초년생 때는 뭔지도 모르고.
어, 맞아. 그러니까. 어. <laughs> 그리고 사실 초년생 때는 좀 혼나는 게 당연하잖아.
맞아.
근데 안 혼나고 싶었던 것 같아. 잘하고 싶었던 막 뭔가 완벽해야 된다는 이 생각 때문에.
음,
근데 사실 초년생이 완벽해봤자 얼마나 완벽하겠어.
맞아. 그냥 혼나는 게 나은
어,
거라고 할 수도 어떻게 보면.
그치. 어, 혼나고 그냥 다음 거 배우고 그냥 그렇게 넘어가면 되는데 나는 혼나는 것 자체가 약간 나를 좀 공격한다 이렇게 받아들이니까 그 사람의 조언도 그렇게 막 받아들여야지 못했었던 것 같아, 처음에는.
음, 맞아. 음, 맞아.
근데 조금씩 조금씩 바꾸려고 하다 보니까 아, 그 생각도 들었어. 와, <laughs> 내가 먼저 도움을 요청하지 않았구나 이런 생각을 많이 하는 거야. 왜냐면 사람들이 나를 많이 도와주고 싶어 하는데 내가 오히려 철벽을 치고 아, 도와주지 말고 그냥 내가 알아서 할게. 약간 이런 면도 나한테는 되게 많았는데 그거를 조금 이렇게 내리고 보니까 아, 정말로 도와주는 걸 좋아하는 사람들도 많고 다 도와주려고 이렇게 하셨는데 내가 오히려 이렇게 선을 그었구나 이런 생각도 많이 들었던 것 같아.
네. 생각보다 사람들이 도와주려고 물론 안 그런 사람들도 있겠지만 있는 것 같고 뭔가 불교를 공부하니까 확실히 좀 생각이 확장이 돼가지고 그런 게 도움이 되는 거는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음, 맞아. 음, 음. 맞아. 저기 사회초년생 때 생각이 나면서.
네. 요새 저는 이제 막내들이 계속 들어오면서 가르치는 걸 어쩌다 보니까 가르치는 걸 담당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더 이제 좀 공감이 되는 뭔가 초년생 때 혼나면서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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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했던 이유가.
그때 했던 그런 것들이 아 내가 당해보니까 아 선임이 빡칠 맞는데 <laughs> 하는 게 이제 나도 좀 이해가 되더라.
<laughs> 어, 왜 혼내야 되는지 알겠다. 맞아.
어 그때는 정말 혼나는 게 싫었었는데 지금 생각을 해 이제 당사자가 되니까
맞아. 어,
그런 게 확실히 있기는.
아, 혼낼 수밖에.
음.
맞아. 아니, 나도 근데 나는 바로 내 직속이 없고 그래도 다른 팀에 이제 후배들이 들어오는데 이제 나도 슬슬 밑에 이제 연차들이 들어올 나이인데 어 그것도 좀 약간 걱정돼. <laughs> 어떻게 가르쳐야 될지 그것도 가르쳐 본 적이 없으니까.
가르치는 게 진짜 어려운 것 같아 나는.
어,
뭔가 나는 어쩌다 보니까 사람들이 되게 많이 그 우리 회사 상황이 좀 그래가지고 엄청 많이 가르치게 됐는데 본의 아니게 어, 뭐 설명하자면 긴데 그냥 그렇게 돼가지고 근데 진짜 어려운 것 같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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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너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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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아.
뭔가 관계도 생각해야 되는데 일도 해야 되고 혼낼 때는 혼도 내야 되고 그렇다고 또 너무 혼내버리면 또 <laughs> 그렇고 저도 좀 예민한 타입이어가지고 어쩔 수가 없긴 한데 그래도 최대한 이해해 주려고 하고 그 개구리 올챙이 시절 뭐 귀여워 그거를 되게 생각하려고 많이 하는 것 같아.
어, 그치. 어. 안 되고. <laughs> 그러니까. 맞아. 되게 섬세하고 그러잖아. 응, 응, 응. <laughs> 아, 못한다. 맞아. 그것도 좀 무서운 것 같아. 내가 처음부터 잘했던 게 아닌데, 뭔가 지금은 막, 너는 왜 이것도 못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그것도 좀 경계해야 될 부분인 것 같기도 해.
맞아.
맞아.
그냥 답이 없는 것 같아.
어,
그냥 그때 그때 그냥 음,
그러니까. 아니, 나도 좀 이제 내 후임이 들어오면 나는 어떻게 해야 될까? 나도 그 고민이 되게 많아. <laughs> 그리고 보면은 다른 팀들 이렇게 보면은 그 이렇게 선임들이 좀 많이 정확하게 제대로 알고 있어야 되잖아. 그래야지 제대로 가르칠 수 있으니까.
음,
그리고 사실 좀 지금 위치가 약간 중간에 낀 입장이고 위에 눈치도 봐야 되고 밑에 눈치도 봐야 되고 약간 중간에 낀 이게 제일 힘든 것 같아, 사회생활.
음. 맞아. 중간이 제일 힘들지.
맞아.
위에 눈치 보고
그러니까 이제 점점 그럴 일들만 나온 것 같아요, 이제.
그냥 스펀지가 돼야 되는.
이제 막내가 아니야, 우리.
막내 때가 좋았는데 시키는 것만 하면 되고.
맞아. 그래서 막내가 좋아. 어. 근데 이제 생각도 해야 되고, 큰 그림도 볼 줄 알아야 되고.
아니.
그러니까요.
그래서 여러모로 되게 도움이 되는 것 같아.
음.
이렇게 좀 혼란스러울 때 불교가 특히 좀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
<laughs> 맞아. 나는 근데 또 그런 부분도 있다. 약간 양호회에서 이제 우리도 활동을 하고 있잖아. 그래서 양호회에서 활동을 하는 거를 이제 회사 생활에 대입해보기도 하고, 또 회사 생활에서 대입한 거를 또 우리 양호종 활동할 때 대입해보기도 하고, 약간 서로 상호보완적인 부분도 분명히 있다고 생각이 들어. 우리는 좀 활동을 워낙 많이 하다 보니까.
음. 어떤
뭐 예를 들어서 불교 박람회를 처음 나가본 거였는데 사실 회사에서도 좀 박람회 같은 걸 몇 번 나가기는 하는데 내가 직접적으로 그 일을 하진 않고 나는 약간 지원하고 약간 예, 그러니까 돈 지출하고 이런 부분이다 보니까 전체적인 흐름은 알지만 그걸 실제로 해보진 못했단 말이야. 그래서 그걸 좀 해보고 싶은 마음도 있었는데 불교 박람회 때 실제로 부스 운영을 해보고 약간 아 뭐가 필요한지 그걸 조금 더 알 수 있어가지고 회사 할 때도 아, 이거 이거 필요할 것 같다.
음,
뭐 이런 식으로 좀, 어, 이렇게 서로 약간 상호 보완적으로 되는 것 같아.
음. 네. 나도 그러고 요새 또 그렇게 느끼고 있는 게 우리 회사는 뭔가 프로젝트성으로 진행되는 게 전혀 아니어가 거의 없거든.
음. 아, 그치. 루틴화 이렇게 돼 있지.
정말 루틴화 되게 특수한 <laughs> 업무다 보니까 뭔가 양호정에서 일을 하면 좀 프로젝트성 업무가 대부분이니까 이런 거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
응, 음, 맞아. 어, 어, 어.
그래서 조금이나마 해보면서 아, 이런 식으로 진행되는 이게 생각보다 되게 어렵네 <laughs> 이런 것도 느끼고.
맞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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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맞아. 그리고 회사에서 일반적으로 안 해본 일들을 여기서 해보잖아.
음.
그러니까 되게 어렵고 낯설고 한데, 그래도 그걸 할수록 뭔가 내 역량이나 파이가 좀 커지는 느낌이 좀 들긴 해. 이것도 해봤고 저것도 해봤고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되게 재밌는 것 같아. 이런 활동하는 게.
네, 도움이 되는 것.
응. 그러면 아까 우리 저희 회사 <laughs> 얘기했는데 약간 회사에서 어쩔 수 없이 분노가 이렇게 차오를 때가 있잖아.
음.
<laughs> 그럴 때는 어떻게 넘어가는 편이야?
분노가 차오를 때가 있죠.
어,
<laughs> 분노가 막 뭔가 단계별 알다시피 단계별로 있잖아요.
어.
뭔가 어느 정도 그냥 넘어갈 수 있는 그런 단계의 분노가 있고 진짜 참을 수 없는 뭔가 그치?
응. 그치. 소노, 대노, 중노 막 이런 거 있잖아.
<laughs> 그 단계 중에서 만약에 진짜 대놓은 수준이다.
어.
그런데 보통 그러면 이제 바람 잠깐 쐬러 가거나 아니면 산책을 갔다 오면서 좀 정리도 좀 하고 그럴 수 있는데 우리는 자리를 못 비우거든.
음. 음, 음. 아, 계속 그 데이터를 봐야 되는 거야?
우리는 계속 그 데스크에 앉아 있어야 돼가지고 그게 조금 이제 빡치는 사람이 <laughs> 있고 <laughs> 뭐 이제 그냥 거기 앉아 있어야 되고 이러다 보니까 좀 혼자 시키는 방법을
와우. 어. 음. 아, 그래야 되겠다.
해야 되다 보니까 이럴 때 또 불교 <laughs> 그냥 강제로 뭔가 불교적인 생각을 하면서 아, 저 사람은 저래서 저런 얘기를 했었겠지 하면서 최대한 이해를 해보려고 하고 좀 그래서 혼자서 좀 삭히고 그 다음에 좀 삭혀지면 아, 다른 팀원한테 채팅 걸어가지고 뒷담화 좀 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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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삭히려고. 음. 아, 그러니까. 그렇게 해야 풀리지.
좀 건설적인 뒷담화를 좀 까고 그러면 이제 좀 네, 음.
어, 그럼, 그렇게 하는 편. 맞아. 나도 약간, 나는 아까도 말했듯이 좀 분노가 올라오면 약간 눈물부터 난다는 예, 어쩔 수 없어.
<laughs> 집수전 아니에요, 집수전.
그래서 일단 눈물부터 일단 화장실 가서 짜고
음, 네,
나서 약간 소노일 때는 좀 눈물을 흘리면 약간 풀리는 편이야.
음,
근데 중노에서 대노가 넘어간다? 그러면은 뭔가 나는 이거를 좀 빨리 해결을 하고 싶은 마음도 있는 것 같아.
음,
그래가지고 해결을 한다는 게 그 일 자체를 해결하는 것도 있지만 약간 이거를 내가 좀 이상하게 생각을 하는 건가? 아니면은 뭔가 내 관점을 좀 다르게 생각을 하는 건가? 왜냐면은 뭔가 나한테 걸리는 게 있기 때문에 이제 화가 난다고 생각을 해서 그럴 때 오만 데 다 전화 걸어가지고 <laughs> 특히 이제 도반님들께 이제 어떻게, 아, 이런 일들이 있는데 내가 어떤 방식으로 뭔가 불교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면 좋을지 이런 조언도 많이 구하는 편이기도 하고 그리고 또 이렇게 마음을 가라앉힐 때는 금강경을 <laughs> 틀어놓고 있거든.
음, 네, 음, 도움이 돼?
그러면은 아, 확실히 좀 마음이 좀 이렇게 서서히 서서히 가라앉는 게 느껴져.
아, 그래.
어.
나도 좀 다운을. <laughs>
<laughs> 그게 되게, 나는 도움이 되더라.
어떨 때 가장 대노가 나옴?
대노가
어떤 케이스일 때?
생각해보면 나는 좀 자존심이 좀 센 편인 것 같아.
음,
그래서 나의 자존심을 좀 건드는 약간 그런 거를 했을 때 특히 예를 들어서 나도 이걸 좀 고쳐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나는 내 바운더리가 되게 확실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거든. 그래서 일적인 부분도 바운더리가 되게 확실해. 그래서 내 일이라고 생각을 하면 다른 사람들이 그건 좀 아니지 않아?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되게 거기서 좀 화가 많이 나는 편인 것 같아.
음.
네가 뭘 알아? 약간 이런
집자고.
어, <laughs> 그러면서 울고 <laughs> 네가 뭔데?
뺑.
이러면서. 그래서 좀 그게 좀 제일 근데 나도 그걸 좀 내려놔야 되는 부분인 것 같아.
음,
왜냐면 그 사람은 정말 나를 위해서 조언을 해주는 거고 나도 내가 완벽하지가 않고 나도 아직 그 조언을 받아들여야 되는데 그거를 막 내가 잘 맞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 틀이 있다 보니까 그걸 나도 좀 깨야겠다는 생각을 요즘 많이 하는 편인 것 같아.
음, 음. 맞아. 나도 그런 게 좀 없지 않아 있어가지고 바운더리라고 하는 건 없지 않아 있어서 그 뭔가 내 일, 너 일 이게 조금 구분하려는 성향이 확실히 있는 것 같고 그걸 좀 없애려고 하고 있는데 그 좀 내 일에 대해서 뭔가 하면 근데 나도 그 성향이 있는데 또 우리 일은 그렇지가 않아가지고 이게 서로의 피드백이 너무 예, 자주 올 수밖에 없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거래를 하고 있으면 나는 이런 방식으로 거래를 하겠다 했는데 위에서 아 그렇게 하지 말라 하면 우린 그냥 들어야 되는 입장이야.
너도. 어, 그치. 어, 맞아. 음, 음. 아, 음. 어, 어, 어. 음. 음,
나는 좀 상대적으로 그런 성향이 막 나오진 않는데 일 스타일 때문에 음.
음, 음. 그치. 어쩔 수 없이 그게 이렇게 깨져버리니까 그럴 수 있겠다.
어, 어, 따라야 되는 그런 게 있어가지고 그렇긴 한데 비슷한 것 같아.
음, 음.
뭔가 코어는 음,
어, 그러니까. 약간, 아, 이게 약간 지금 우리가 좀 3년? 일한 지도 비슷하니까 약간 거기에서 오는 그런 그 상황에서밖에 올 수 없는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약간
잘 모르겠어. 더 연차가 쌓이면, 어, 맞아.
직급이 비슷하니까 지금
그래서 그런 것 같기도 해. 아, 근데 저희 얘기가 너무 <laughs> 길어져가지고 이제 1부랑 2부로 이렇게 나눠서 한번 가보도록 하려고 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의 불맛 토크는 여기까지고요.
오랜만에 만나서 얘기하니까 얘기할 게 많네요.
수다를. 그러니까 원래도 이런 얘기를 한 번씩 이렇게 했어가지고 왜냐면 또 절뚱이가 <laughs> 약간 좀 뭔가 이렇게 섬세하고 그런 말을 하는 걸 좋아하는 편이다 보니까 평소에도 이런 얘기를 한 번씩 하잖아요.
맞아. 맞아. 오랜만은 아니네 생각해보니까 자주 만나긴 하네. <laughs> 맞아.
주말마다 얘기를 하는 편이긴 한데 카메라 앞에서 하는 것도 처음이다 보니까 이렇게 또 수다가 길어졌는데 그래서 저희 1화 팟캐스트는 여기까지고요.
아, 네, 맞아.
2화 또 기대해 주시고요. 또 저희 인스타그램에는 재미있는 불교 컨텐츠도 많이 올라오고 있으니까 많이 놀러와 주시고요. 그리고 또 저희 팟캐스트도 이제는 유튜브에도 올라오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유튜브 외에도 팟캐스트 그리고 팟빵에도 올라오고 있으니까 놓치지 않으려면 알람 설정도 필수입니다. 그러면 저희는 다음 시간에 만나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모두 불맛 가득한 하루 되세요. 안녕.
안녕.
<clears throat> 지금 아침 9시 <laughs> 회사에서 이 시간에 이렇게 많은 말을 하지가 않아서.
나는 회사에서 평생 말을 하지 않게 돼.
나 진짜 말 안 해. <laughs>